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오늘 나온 쇼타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많은 쇼타임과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자, 쇼타임을 보기 전에 이 파란색 카드 중에 괜찮은 거 좀 추천드리면은 킴미 뭐 말해 뭐합니까? 킴미 역시나 뭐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기에는 너무나도 수비력이 좀 딸리고 풀백으로 쓰기에는 너무나도 느리고, 저는 킴미는 무조건 게임상에서 센터 미드필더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센터 미드필더로 키우면 이렇게 연계가 미쳤습니다. 연계 미쳤고 이런 볼 컨트롤이나 볼 keeping이 아주 좋아요. 드리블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볼을 다루는 능력이 굉장히 좋다. 저는 체력도 좋고 완전히 센터 미드필더가 아닌가. 자, 컨한 안정이고요. 플레이메이커로 나왔고 로빙 컨트롤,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인터셉트, 고난도 고단에게 통솔력, 투쟁심, 슬라이딩 태클, 뭐 기술, 연계 기술 역시나 다 있습니다. 잠깐 이거 기술 맞나 좀 볼게요, 여러분들. 로드리 뽑고 왔다고. 아이고 축하댕어. 자, 기술이 똑같은가 볼게요. 이 기술이 잘못 나올 때가 있어가지고 똑같이 나온 것 같아. 잘 나왔네. 도전 과제 깨면 한 명 더 줘요. 아, 진짜? 나중에 뽑아봐야겠다. 지루요? 지루는 안 뽑으려고. 저 팬이긴 한데 너무 돈이 많이 들어. 자, 킴미는 요런 느낌. 굉장히 수비력도 나쁘지 않고 연계가 미쳤다. 미쳤다. 킴미 정말 강추드립니다. 센터 미드필더로. 와, 99 아, 너무 좋다. 자, 킴미 강추드리고요. 비니시우스는 솔직히 킥이 안 좋아. 역시나 드리블은 좋지만 킥이 너무나도 개똥입니다. 드리블은 좋지만 킥은 여전히 개똥이다. 자, 비니시우스는 그러하다. 자, 그리고 요 친구도 센터 미드필더로 쓸만합니다. 이 페르난데스가 자, 컨한 안정 반대발 정확도 높음이고요. scissors, step on 컨트롤, 커버 컨트롤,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낮은 로빙 패스, 투쟁심, 슬라이딩 태클. 자, 산소 탱크로 나왔고요. 보면 연계 미쳤죠? 얘는 수비력이 안 좋아. 수비력이 안 좋은 대신에 연계 잠깐 이거 수비력을 빼줘. 어차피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얘를 빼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빼주고 골결을 올리세요. 차라리. 골결이 78이나 올라가거든요. 저는 차라리 이렇게 해서 센터 미드필더로 쓰는 게 훨씬 낫다. 수비력이 애초부터 안 좋기 때문에 얘는 굳이 수비력을 올려봤자 너무 안 좋다. 공격적인 센터 미드필더로 쓰는 게 훨씬 좋지 않나. 에? 아니면 둘 다 공격이나 센터 미드필더나 둘 다 올리고, 공격이나 수비나 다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수비 패스 연계 좀 내리고 뭐 이렇게 둘 다 올려도 되죠.
근데 이러면은 뭐 이도저도 아닌 게 돼서 패스가 너무 낮아지는 것 같아서 저는 패스에 투자하는 게 좀 더 이쁘다. 골결 이렇게 올려주고. 자, 얘도 페르난데스도 괜찮게 쓸만합니다. 숙제 엄청 많아요. CMF에 피를로 마테우스 있으면 킴미, 리러 굳이 더 안 들어가도 되겠죠? 아, 그럼요. 그런 애들이 있으면 안 뽑으셔도 돼요. 그런 애들 없는 분들. 없는 분들. 백샤스? 백샤스가 뭐죠? 인터밀란 맨시티 단일 만드는 중이라 뽑았음. 잘하셨네. 자, 그 다음에 토날리. 자, 토날리도 뭐 말해 뭐해. 연계가 기가 막히게 좋은 선수거든요. 지금 얘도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왔는데 앵커맨이에요. 앵커맨. 자, 보시면은 커난 보통이고요. 약한 발 정확도 높음, 더블 터치, step on 컨트롤, 중거리 슛, 라이징 슛, 원터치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낮은 로빙 패스, 인터셉트. 자, 수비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센터 미드필더로 쓰기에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기에는 너무 좀 애매해서 저라면 이 친구 역시나 센터 미드필더로 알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수비 4개만 올려주고 연계 많이 올려주고 요런 식으로. 드리블 어차피 둔탁하긴 한데 수비력이나 더 올려줄까? 요런 식으로 저는 센터 미드필더로 쓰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또 앵커맨이라 가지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써야만 이 앵커맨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아쉽긴 하지. 센터 미드필더로 쓰면 앵커맨이 사라진다. 자, 토날리도 센터 미드필더나 센터 미드필더가 적당하지만 수비형으로 쓰면은 약간 수비력이 좀 애매하다. 애매하다. 자, 그 다음에는 뭐, 딱히 돈 주고 뽑을 만한 건 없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스토니 가보자. 바스토니. 자, 오늘 나온 쇼타임 바스토니. 자, 오버랩이고요. 키가 무려 190. 키가 큽니다. 커난 높음. 커난 안정. 반대발 저항도 보통. 헤딩, 백스핀, 로빙 패스, 대인방어, 인터셉트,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자, 기술이 일단은 블로커 달아줘야 되고요. 블로커 달아줘야 되고 고난도 걷어내기 정도 또 이제 추가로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수비력은 아주 좋습니다. 수비 센스 좋고요. 공가로채기 와, 95, 95야. 여러분들 너무 작게 보여줬구나 내가. 수비 센스 95, 공가로채기 95. 스피드는 조금 느린 편이긴 한데 요거 내리고 스피드 좀 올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수비 센스 93, 공가로채기 93.
자, 요 정도 올려도 되겠다. 체력도 81이면 괜찮은 편이고요. 연계도 이미 좋아요. 이미 70대 중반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면 되게 좋은 거야. 거의 빅타임 수준이다. 기술만 달아주면 빅타임 수준이다. 키도 크기 때문에 헤딩도 잘 딸 것이고 너무나도 좋지 않나. 그리고 요즘에 제가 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들 수비수 키울 때 저는 웬만하면 공중볼 경합이 8개나 올라갔잖아요. 이 정도면 저는 2개 정도 내려줍니다. 2개 정도 내리면 점프력이 2개가 내려가죠. 그리고 피지컬도 내려가고 헤딩도 내려가요. 하지만 저는 이 2개를 내리고 골키퍼를 요즘 4개를 올려주고 있어. 그럼 점프력이 4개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이 2개 내린 거보다 2가 더 올라가. 2가 더 올라가고 2개가 더 올라가고 대신에 피지컬은 2개가 떨어지긴 해. 요즘에 점프력이 좀 안 좋은 애들한테 저는 이런 식으로 점프력을 좀 올려주고 있습니다. 거의 웬만한 수비수 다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왜 잘하는 사람들이 레벨 9로 와요? 내가 레벨이 약해서 재미없음요. 그분들 왜 그러지? 다시 새로 시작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동안에 안 해가지고 좀 낮아졌나 봐요, 디비전이. 바스토니가 왜 좋아요? 저 정도는 에픽으로 많이 있던데. 에픽으로? 그렇죠. 에픽이나 빅타임 수준이죠. 수비 센스가 93이고 공가로채기가 93이 되는 애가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 엄청 좋은 건데? 엄청 좋아! 엄청 좋아. 좋은데요, 이거? 전 바스토니 순발력 내리고 속도를 77까지 줬어요. 역잡으로 쓰고 있어서. 어허! 개인 취향에 맞게 딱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홀란드. 자, 홀란드 박스 안에 여우고요. 키가 무려 194cm. 자, 커넌 안정 반대발 조각도 높음, 헤딩, 로빙 컨트롤, 중거리 슛, 라이징 슛, 애크로배틱 슛, 힐트릭, 원터치 슛, PK 키커 슈퍼조카, 투쟁 심코. 자, 여전히 슈퍼조카. 왜 이걸 없애지 않는지는 모르겠지만 여전히 슈퍼조카. 자, 보면은 스피드 굉장히 빠릅니다. 공센 너무 좋고요. 골결 미쳤고요. 킥파워 미쳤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둔탁해. 너무나도 둔탁하기 때문에 저는 이걸 좀 만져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골결 어차피 슈퍼조커잖아. 후반전에 나오면 능력치 올라가. 드리블 좀 올려줘야 되지 않나. 올려줘도 둔탁해. 둔탁하지만 그래도 저는 올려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골결 하나 더, 두 개 더 내릴까? 하나가 낫네. 공중볼경 하나 내리고 공중볼경 두 개 내려야지. 두 개 내리고 드리블 하나 더.
한 요 정도? 요 정도 느낌 나온다, 여러분들. 드리블 이래봤자 8개 올려봤자 둔탁하긴 합니다. 그래도 너무 둔탁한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요 정도 키워주는 게 좋지 않나. 그래도 아마 여러분들 둔탁해서 홀란드 진짜 안 맞으시는 분들은 진짜 안 쓸 거야. 저도 홀란드 솔직히 잘 안 맞아. 할란할란. 오버랩은 까딱 잘못하면 최전방 공격수랑 같이 뛰죠. 아, 맞아. 그런 점은 있긴 하죠. 수비 오버랩은 이제 오버랩 많이 올라가고 좀 구멍이 많이 뚫리긴 합니다. 그런 거 이제 조절해주면 되죠. 도나도니 에픽 쓸만해요. 킥이 안 좋긴 한데 드리블은 괜찮습니다. 공선 골결 신체 균형이 오르긴 했더라고요. 2주보다. 홀란드는 2주 있으면 뽑을 필요 없겠죠. 홀란드는 2주가 훨씬 좋습니다. 라인 브레이커 2주가 헤딩이 좋기 때문에, 헤딩까지 있기 때문에 홀란드 그게 훨씬 좋아. 저는 아직까지도 예전에 라인 브레이커 2주 홀란드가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로드리, 오늘의 주인공 로드리. 자, 앵커맨으로 나왔고요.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커난 안정 반대발 저하 도 높음. Step on 컨트롤 라이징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낮은 로빙 패스 대인 방어 인터셉트 공중 볼 경합. 자, 블로커만 달아주면은 뭐 수비 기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연계 기술이 다 있다는 거. 아, 미쳤죠. 자, 수비력을 보아하니 어마무시하게 솔직히 좋진 않아요. 어마무시하진 않아. 근데 이게 지금 얘 기술 자체가 잠깐만, 얘 기술 자체가 지금 이게 빠져서 나왔는데 기술이 뭐냐면 Game changing 패스. 자, game changing 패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패스 능력치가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저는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수비형 미드필더가 패스가 88만 돼도 1tier거든요. 근데 game change 패스 비기거나 지고 있을 때 패스 능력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건데 그 정도는 확실치 않아요. 확실진 않지만 일본인이 그 드리블 쪽 드리블 쪽 뭐죠? 다이나믹 그쪽 능력치를 실험해 본 결과 한 8 정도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이 game changing 패스도 그 정도 올라간다 그러면은 한 요 정도만 돼도 이게 발동이 되면 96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나. 어마무시하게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만 패스 올려주면 될 것 같고 수비력을 좀 더 투자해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두 개 남는 거 패스 하나 올려줄까? 요 정도 되면은 거의 너무 좋은데요? 센스도 좋고 공가로치기. 물론 아직까지도 1tier는 아닙니다. 카세미로랑 비교하면 1tier까지는 아닌데, 근데 워낙에 기술이랑 이런 게 다 받쳐주니까, 수비력을 카세미로랑 비교하면 수비력은 좀 안 좋지만 연계를 비교하면 연계가 훨씬 좋거든요. 그냥 뭐 장단점이 다른데 저는 로드리가 훨씬 좋은 것 같아. 로드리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여러분들 오늘 좀 횡설수설하죠? 죄송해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 땡커. 우리 원영님 너무나도 감사 땡커. 크로스로 게임 체인저 패스 있는데 하나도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렇죠. 이런 게 사실 느낀다는 게 조금 애매한 능력치긴 해요. 애매한 기술이긴 해요. 이걸 느끼는 거는 솔직히 이 패스가 후반전에 발동이 되는 건데 얼마나 로드리가 많은 패스를 할 것이며 얼마나 어려운 패스를 또 많이 하느냐에 따라 다르죠. 로드리가 쉬운 패스만 한다면은 이 능력치는, 이 기술은 전혀 의미가 없는 거야. 정말로 어려운 패스들을 해야지. 그래야 티가 나겠죠. 참 애매한 기술이야. 그래갖고 저는 게임 체인저 패스를, game changing 패스? 이거를 제가 베라티를 갖고 있지만서도 그렇게 막 필요한 기술인가 싶기도 합니다. 굳이 돈 주고 뽑을 만한 느낌은 아니다. 오로지 이런 능력치들이 마음에 들면 돈 주고 뽑겠지만 이 game changing 패스만으로는 좀 애매하다. 하스님구라. 참으로 느끼기 애매한 기술이다. 자, 홀란드, 로드리, 뭐 키도 크고 수비력도 좋고, 자, 뭐 연계도 좋고요. 그리고 둔탁합니다. 둔탁하고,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뽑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국 로드리랑 비교해 봐주실 수 있나요? 스국? 스페인 국대 로드리? 잠깐만요. 스페인 국대 로드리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근데 아마 이번 게 돈을 많이 주고 뽑는 150 뽑이기 때문에 그 어떤 로드리보다도 좋긴 좋을 거예요. 좋긴 좋을 건데 요거네요. 자, 제가 만약에 올린다면 어떤 식으로 올릴지만 한번 만져볼게요. 오, 뭐야? 오!
아니, 스페인 국대가 미쳤는데? 아니 뭐 다른 게 이제 장단점이 있긴 합니다. 뭐 볼 컨트롤이나 이런 거는 오늘 게 높고, 지금 패스는 제가 똑같이 한번 맞춰봤거든요. 순발력, 신체 균형, 체력 이런 건 오늘 게 높아. 근데 공가로채기가 저번 게 높네. 수비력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네. 스페인 버전. 수비력 하나만 보면은 굳이 스페인 로드리 있으신 분들은 오늘 거 뽑을 필요가 없겠는데? 다만 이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game changing 패스 기술을 갖고 싶다. 그러면 오늘 들어가는 거고. 와, 이거 미쳤네. 저 이 로드리가 없긴 한데, 와, 이 로드리 미쳤는데요? 오나나? 오나나는 뭐 좋아봤자일 것 같습니다. 안 봤지만, 오나나는 뭐 골키퍼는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능력치가 아직까지는 일반 그 카드들 중에는 데헤아가 대박인 것 같아. 데헤아. 데헤아 엄청 좋던데. 2주 데헤아. 와, 로드리 미쳤네. 근데 별 표시 있는 로드리는 그 뭐야, 그 포인트도 몇 개 안 되고, 얘는 지명권이고. 와, 얘 뭐야? 얘도 수비력 좋네? 아, 이거 왜 이래? 와, 얘도 수비력 좋네. 와, 오늘 로드리가 수비력이 그렇게 좋진 않네. 수비력이 전에 나왔던 로드리에 약간 밀리는 느낌인데, 수비력 하나만큼은. 다만 연계가 좋아졌다는 게 오늘 거의 장점이야. 오늘 장점. 야, 이거 뭐 로드리 전에 나온 것들이 너무 좋은데? 뭐 로드리 너프 됐어? 뭐야? 왜 이렇게 나와? 아니, 오늘 거 더더욱 뽑을 필요가 없어졌는데, 여러분들? 와, 드록바 쓸만해요. 드록바 괜찮습니다. 헤딩 좋아하시는 분들 드록바 들어가야 돼. 드리블 차이가 심하네요. 아, 이 수비형 미드필더로 드리블을 얼마나 할 거야. 드리블 하지 마. 잠깐만 여러분들, 나 선풍기 좀 들고. 와, 오늘 게 물론 뭐 드리블 다 빼고 이런 거 다 빼고 수비력만 주면은 뭐 좋아지겠지. 뭐 좋아. 드리블 막 빼고 이런 거 빼. 수비력 좋은 주면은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긴 하네. 근데 그래, 이렇게까지 올릴 수 있긴 하네. 이렇게까지 패스나 이런 거 두 개만 주고, 근데 다른 거를 안 준 게 너무 아쉽긴 하다. 다른 거 하나씩만 올리면 이게 막 4개나 올라가는데, 좀 아쉽긴 하네. 아무튼 로드리 오늘 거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지 않나 싶네요.